안녕하세요, K입니다. 미스터 트롯이 끝난 지도 삼월이면 일 년이 됩니다. 각 방송사들은 트로트 관련 프로그램을 제작했고 트로트 가수를 선발하는 오디션 프로그램도 방영 중이며 미스터 트롯의 넥스트, 미스터 트롯 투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미스터 트롯의 인기는 대단합니다. 인기의 바로미터라고 할 수 있는 광고 시장에서도 미스터 트롯 칠 인방의 모습은 여기저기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각종 음악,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미스터 트롯 출신들의 활약이 돋보입니다. 김호중의 팬들은 아쉬운 마음이 큽니다. 왜냐하면 김호중은 현재 사회복무요원으로 대체 복무 중이라서 외부 활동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입대 전 진행했던 우리가 앨범이 오십삼만 장 이상 판매됐고 더클래식 앨범도 오십이만 장 이상 판매되면서 데뷔 육 개월 만에 김호중은 밀리언셀러가 됐습니다. 입대 이후에도 김호중의 이슈와 화제는 끊이지 않았습니다. 특히 미국 카네기홀 공연 제한 소식에 팬들은 반색했죠. 이는 김호중의 가치평가는 물론이고 여전히 인기가 높다는 것을 반증하는 셈입니다. 또한 더클래식 앨범은 유럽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월드뮤직 어워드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발표된 유럽 빌보드 차트에서 김호중의 아리아 집과 칸초네 집은 각각 사 위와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보수적인 유럽 클래식 집단에서 한국의 김호중이 저력과 위상을 높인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콘텐츠가 김호중의 가상뉴스입니다. 가짜뉴스가 아니라 가상뉴스입니다. 지금은 일어나지 않았지만 가까운 미래에 현실이 되면 좋겠다는 바람을 담은 뉴스입니다. 상상이라고 해도 너무 터무니없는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부터 준비하고 계획하고 노력한다면 이룰 수 있는 일들입니다. 기분 좋은 상상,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김호중이 세계적인 성악가 안드레아 보첼리와 듀엣 앨범을 발표합니다. 안드레아 보첼리는 이탈리아를 대표하는 테너이자 세계적인 팝페라 가수입니다. 안드레아 보첼리와 김호중의 만남은 가히 환상적인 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안드레아 보첼리는 다양한 아티스트와 협업으로 음악적인 콜라보를 이뤄냈습니다. 사라 브라이트만, 셀린 디온, 케니지 등 글로벌 아티스트와 협업으로 음악적인 영역을 넓혀왔습니다. 김호중도 성악에 이어 트로트로 음악적인 영역을 확대했습니다.
이번에 김호중과 안드레아 보첼리가 듀엣 앨범을 낸다는 것은 큰 이슈와 의미가 담긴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미 유럽에서는 안드레아 보첼리와 김호중의 듀엣 앨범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유럽의 주요 매체들은 안드레아 보첼리와 김호중의 듀엣 앨범을 비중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김호중이 성악에서 트로트 가수로 변신한 배경과 성악가로도 충분히 최고의 기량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트바로티 김호중을 인터뷰하기 위해 취재진을 파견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두 사람의 매력이 담긴 미니 앨범이 발매될 계획입니다. 다음 뉴스. 김호중의 공식 유튜브 채널이 백만 구독자를 돌파했습니다. 김호중은 지난해 유월 공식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당시 친근한 모습과 다양한 콘텐츠를 보여주겠다고 다짐했지만 구월 사회복무요원으로 대체 복무를 하게 되면서 콘텐츠 제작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소집 해제 이후 김호중의 유튜브는 빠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소집 해제 명 받았습니다 라는 콘텐츠는 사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면서 단숨에 인기 급상승 동영상 일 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김호중은 팬들과 약속한 대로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해 소통하고 있습니다. 음악 관련 콘텐츠는 물론이고 스케줄 현장의 모습을 담은 브이로그, 음식을 통해 팬들과 교감하는 먹방 콘텐츠, 오늘의 패션을 소개하는 오오티디 같은 코너까지 깨알 같은 재미와 감동을 주는 콘텐츠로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그 결과 김호중의 유튜브 채널은 복귀 육 개월 만에 백만 구독자를 돌파했습니다. 김호중은 백만 돌파를 기념하는 골드 버튼 언박싱 콘텐츠도 제작했습니다. 김호중은 영향력 있는 유튜브 채널이 됐다는 사실에 기뻐했고 팬들의 응원과 관심 덕분에 골드 버튼을 받을 수 있게 됐다는 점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또 한 번 이백만 돌파를 꿈꾸며 그때까지 더 열심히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다음 뉴스. 김호중이 광고계의 블루칩으로 떠올랐습니다. 김호중은 광고계에서도 섭외 일 순위로 꼽히며 다양한 광고에 출연하고 있습니다. 광고는 인기의 척도라고 할 정도로 톱스타라면 누구나 기업의 모델이 되고 싶어 합니다. 광고를 찍었다면 현재 인기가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김호중은 패션, 건설, 식품, 의류, 음료, 항공, 자동차, 가전제품 등 다양한 광고 모델로 발탁됐습니다.
김호중의 인지도가 높아지고 기업의 브랜드 이미지가 개선되면서 업체들은 김호중 특수를 톡톡히 누리고 있습니다. 김호중이 모델로 활동 중인 G건설사는 지난해보다 매출이 세 배 이상 증가했고 K음료는 열 배 이상 상승하면서 이미 재계약 요청 서류가 소속사에 접수된 상황입니다. 팬들의 적극적인 참여도 눈길을 끕니다. 김호중이 모델로 참여한 제품들이 매출 신장을 보이고 있는 것은 팬들의 적극적인 참여 덕분입니다. 특히 팬들은 김호중이 모델로 활동 중인 A식품의 제품을 대량 구매하면서 물건이 완판되는 현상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A식품 측은 김호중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다며 판매 증가에 따라서 생산 설비도 늘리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김호중의 모델 개런티도 전년도에 비해 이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김호중의 브랜드 파워가 갈수록 커지면서 기업체에서도 김호중을 잡기 위해 더 많은 몸값을 지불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 뉴스. 김호중이 미국 시사주간지 타임지가 선정하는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에 선정됐습니다. 김호중은 신곡 발표와 동시에 안드레아 보첼리와 듀엣 앨범 계획 발표로 화제가 됐습니다. 이미 그가 발표한 더클래식 앨범이 유럽 빌보드 차트에서 상위권에 랭크된 바 있으며 그로 인해 김호중의 음악을 찾아 듣는 해외 팬들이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타임지가 선정하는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의 이름을 올렸다는 점만으로도 큰 영광입니다. 한마디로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타임지가 선정하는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에는 다양한 분야에서 이 시대를 리딩하는 인물들이 선정되기 때문입니다. 앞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에는 비, 방탄소년단 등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해외 스타로는 테일러 스위프트, 레이디 가가, 타이거 우즈 등이 선정되면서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 김호중 학교가 설립됩니다. 김호중은 음악을 하고 싶어하는 아이들을 위해 음악 학교를 설립했습니다. 끼와 재능은 충분하지만 현실적인 어려움에 직면한 아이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서 학교를 설립하게 됐습니다. 초대 교장은 김호중이 맡았습니다. 성악과 대중음악 트로트 학과가 신설됐고 정원은 이십여 명 안팎입니다. 모든 학비는 김호중이 부담합니다. 김호중은 꿈을 크게 갖고 꿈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는 지론을 갖고 있었습니다. 음악적인 열정이 가득한 아이들을 위해 그 꿈을 키워주기 위해 학교를 설립한 것입니다. 교수진도 다양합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공부를 하고 온 교수들이 대거 초빙됐습니다. 음악적인 실력과 능력을 갖춘 아티스트를 객원 교수로 초빙해 실기 위주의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다음 뉴스. 김호중이 비영리 법인을 설립하고 불우한 이웃을 돕기 위해 본격적으로 나섭니다. 김호중은 최근 비영리 법인 에이치제이를 설립했습니다. 김호중은 어려운 이웃들을 지속적으로 돕기 위해 수년 전부터 비영리 법인 설립을 계획해왔습니다. 김호중은 앨범 판매, 광고, 행사 등 활동에서 벌어들인 수익금 일부를 시작으로 법인 활동을 시작했고, 앞으로도 적극적인 기금을 마련해 힘든 이웃들을 돕기로 했습니다. 김호중의 비영리 법인 설립이 알려지면서 함께 선행에 동참하겠다는 연예인들의 참여도 늘고 있습니다. 팬들도 김호중의 선한 행동에 동참하겠다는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김호중 팬들은 어려운 이웃들을 돕기 위해 기금을 마련하고 물건을 모아 기부해왔습니다. 이런 적극적인 모습이 타의 모범을 보이면서 정부로부터 표창을 받기도 했습니다. 다음 뉴스. 김호중이 월드투어를 시작합니다. 김호중은 아시아 여섯 개 도시, 유럽 열두 개 도시, 북중미 여섯 개 도시, 중동 아프리카 네 개 도시에서 투어 공연을 엽니다. 이번 월드투어는 일 년 동안 진행되는 장기 프로젝트로 각 대륙별, 나라별 인기 스타들이 게스트로 나와 공연의 완성도를 높일 예정입니다. 특히 이탈리아 공연에서는 듀엣 앨범으로 화제가 됐던 안드레아 보첼리가 특별 게스트로 나옵니다. 두 사람이 함께 발매한 앨범 수록곡은 물론이고 해외 유명 팝 음악도 메들리로 부를 계획입니다. 김호중의 월드투어는 더클래식 앨범이 유럽에 이어 중동 아프리카에서도 인기를 얻으면서 이뤄졌습니다. 세계적인 공연 제작사 이티씨가 김호중에게 러브콜을 보냈고 김호중이 제안을 수락하면서 성사됐습니다. 중동에서는 세계적인 부호 압둘라가 전용기를 띄워 김호중을 초청하겠다는 의지를 보이면서 월드투어가 성사됐습니다. 팬들의 반응은 뜨겁습니다. 김호중이 대륙별 공연마다 관람하겠다는 팬들의 문의가 빗발치고 있으며 일부 팬들은 전세기를 띄우자는 의견도 개진됐습니다. 전세기에는 김호중의 얼굴과 이름이 들어간 항공기 랩핑을 하자는 의견이 나와 현재 여론을 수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동안 빅뱅, 이민호 등 스타들이 항공기 랩핑을 통해 홍보 효과를 톡톡히 봤습니다. 지금까지 김호중의 가상뉴스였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짜 뉴스가 아니라 가상뉴스입니다. 가상의 이야기지만 충분히 현실이 될 수 있는 소식입니다. 군백기로 활동이 없는 김호중, 소집 해제 이후에는 팬들의 염원과 희망이 섞인 굿뉴스가 지속적으로 탄생하길 바라봅니다. 이상 K였습니다.